안녕하세요. 결과로 말하고 고객의 말씀으로 증명하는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오늘 출고 고객님은 제게 오 년 반 전에 카니발을 구매하셨던 고객께서 아내분의 차를 구매하시기 위해서 다시 문의를 주셨어요. 꼼꼼하게 상담드리고 원하시는 조건에 딱 맞는 차량을 수도권 전체 실매물 모두를 비교해서 찾아드렸습니다. 원래는 피아트 오백 차량과 고민을 하셨었는데 실물 보시고 주행해보시고 피아트 차량의 협소한 공간과 정비에 대한 걱정으로 더뉴모닝으로 최종 선택하셨어요. 개인적으로 너무 잘하신 결정으로 보였습니다. 차량 스펙은 더뉴모닝 럭셔리 이천십육 년식 팔만 천 킬로미터 단순 교환 한 개, 무사고, 성능검사, 올영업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후기가 밀려서 차량 후기를 담는 시점과 올리는 시점 갭이 벌써 칠 개월이 나다 보니까 비슷한 차량에 대한 현재 시세에 대한 문의는 댓글 말고 카톡으로 주시면 맞춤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출고 후에도 꼼꼼한 점검 서비스와 엔진오일 교체까지 해서 잘 안겨드렸고요. 역시나 너무 만족해 주셨어요. 더뉴모닝은 도심주행과 주차 공간 그리고 경제성을 중시하는 분에게 훌륭한 선택지이지만 힘과 공간 그리고 안전성에 대한 부족함이 있다 보니까 장거리나 고속도로 주행이 많으신 분들에겐 안전성과 피로도 면에서 고려가 필요한 차량입니다. 출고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영상에 보시듯 정말 깔끔하게 상품화되어 있고요. 주행 컨디션, 하차 컨디션 모두 훌륭했습니다. 트렁크 상태 깔끔하고요. 신차 구성품 그대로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 좋고요. 맞춤 매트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운전석 시트 모두 좋은 상태이고 전동접이 미러, 핸들 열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있고 에이치유디도 사제로 설치해 두셨네요. 정품 내비와 후방 카메라 있고요. 십 년가량 됐음에도 빛바람이 없이 잘 나오네요. 프로토 에어컨 스마트키 있고요. 키도 두 개 모두 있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핸들 상태도 깔끔하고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차량 설명 마치겠습니다. 고객님 차량이신 카니발에 이어서 아내분의 차까지 출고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랜 시간 잊지 않고 다시 찾아주셨네요. 너무 좋아해 주셔서 더 보람된 출고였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항상 두 분 안전운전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십육 년 넘게 그래왔듯 앞으로도 결과로 말하고 고객의 말씀으로 증명하겠습니다. 이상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